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20절 현재를 감사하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뉴욕에 있는 무역센터 110층짜리 쌍둥이 빌딩이 있었습니다. 그거 짓는 데는 7년이 걸렸다고 그래요. 근데 무너질 때는 5분도 안 걸렸다고 합니다. 너무 심각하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도 처음에는 예수를 믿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까 찬양도 불렀지만 예전의 일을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잖아요. 예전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는 예전에는 다 어두운 데 사는 사람이었었습니다. 빛을 못 보는, 빛을 보고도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고 세상이 이렇게 살기 좋은데도 감사할 줄 몰랐어요. 날마다 눈 뜨면 내가 조금 부족하면 투정하고 또 누구를 원망하고 또 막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었어요. 그 밑에 태어나서 우리는 우상을 섬기면 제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알고 보니까 우리가 헛 인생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그런 것들을 다 이기고 신앙에 이제는 직분자가 되었습니다. 직분자가 되어서 살아가는데도 우리가 무너지는 거는 5분도 안 걸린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는 몇십 년이 되었지만 무너지는 거는 5분도 안 걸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누가가 말했을 때 내가 오직 아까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어떻게 해요? 예수 주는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뭐 자기가 엄청나게 거창한 사람인 줄 알아요. 자기 혼자만이 거룩한 사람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시험합니다. 표적을 구하자 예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요나의 표적은 바로 뭐예요? 3일 만에 뱃속에서, 고기 뱃속에서 나왔죠, 요나가. 그게 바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는 걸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호수 건너편으로 갈 때에 떡을 가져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거죠. 누룩은 뭐예요? 변질된 걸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순간도 우리가 교회를 오고 오려고 하면은 누군가가 나를 교회 못 가려고 하려고 어젯밤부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하죠? 그런 사람 말에 놀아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예수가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하시면서 설명을 하십니다. 그때야 떡의 누룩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도. 이 제자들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로 다닐 때에 다 예수님이 표적을 많이 보여줬어요. 이적도 많이 보여주시고 병고침도 많이 보여주시고 이랬을 때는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어깨가 으쓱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 막 이러면서 막 하고 다녔어요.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손가락질하냐고 이러고 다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자 어떻게 합니까? 다 고기 잡으러 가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너희들은 기적 못하느냐? 그 적은 것으로 많은 사람을 먹이고 남았는데 그걸 왜 기억 못하느냐? 믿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때야 떡의 누룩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을 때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듣게 됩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때에 천국 열쇠를 주시고 그때 비로소 자신이 고난을 당하여 죽고 부활하실 것을 가르치십니다.
아멘.
천국 열쇠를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현재 감사할 수 있느냐? 아까 뉴욕에 있는 110층짜리 쌍둥이 빌딩이 몇 년을 지었다고 그랬죠? 7년. 무너지는 데는 5분도 안 걸렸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현재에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처해 있는 삶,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모든 일들, 우리는 다 현재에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이제 일주일이 있으면 다음 주는 이제 명절이에요. 설 명절입니다. 설 명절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상 앞에 갑니다. 그래도 우리는 지금부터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현재 감사하느냐? 첫 번째는 되어지는 일에서 주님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현재 되어져 있는 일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을 구하며 현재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1절에서 우리 4절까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악한 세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왔어요. 근데 표적을 요구하자 예수께서 그들의 불신앙을 아시고 자신의 죽음과 부활의 요나 표적을 언급하시며 그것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불신앙을 책망하시며 그들에게 떠나가셨어요. 그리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표적보다 주님을 구하며 현재 하나님께 주신 것으로 인정하고 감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뭐예요? 자기들이 어떻게 예수 같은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인데, 목수인데 어떻게 예수라 그래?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되어지는 일에서 주님을 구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서 2장 2절에서 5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의 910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잠언서 2장 2절에서 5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4절에 보니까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에 땅속에 있으리라 그럽니다. 예수님은 죽어서 어디에 있었어요? 굴 속에, 땅에 이렇게 굴을 파놓은 굴 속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잠언서 2장 2절에서 5절까지 뭐라 그래요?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지혜는 뭐라 그랬죠? 예수라 그랬죠. 귀를 기울이며 내 마음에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라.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예수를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을 것이다. 그 다음에 그것을 예수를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가 곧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46절에서 52절에 보면 소경 바디매오가 있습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고 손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그랬더니 큰 소리를 외쳤어요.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럴 때 저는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랬어요. 믿음이 믿음대로 될 것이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하는 믿음대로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생각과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도 부정적인 삶과 부정적인 생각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사업을 합니까? 직장을 다닙니까? 자녀들을 키우죠. 그러면 우리가 늘 긍정적으로 복받는 얘기, 이런 얘기를 많이 해야지만이 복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바로 이 소경 바디매오는 어떤 사람이에요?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소경이며 거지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고침을 받고 눈을 뜨게 된 바로 소경 바디매오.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이 소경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께서 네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느냐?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이랬더니 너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우리는 입술로 뱉는 대로 믿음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현재 감사해야 되냐? 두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따르며 현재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6절에서 우리 한번 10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12절까지. 6절에서 12절까지 보겠습니다. 6절에서 보니까 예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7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죠. 우리가 떡 가져오기를 알았다고 말하죠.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고 또 떡 가져오기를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예수님은 벌써 아세요. 제자들이 뭐라고 말씀, 우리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벌써 아신다라는 거예요. 네가 뭘 갖기를 원하며 네게 뭐가 필요하며 네가 무슨 생각을 하며 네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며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벌써 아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아시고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음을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였느냐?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강줄이며 기억하지 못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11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하는데 너희들은 어찌 먹는 것만 생각하느냐?
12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그랬어요. 그죠? 우리도 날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성경을 날마다 큐티하잖아요. 날마다 큐티할 때도 우리가 내 생각이 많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큐티를 하고 아무리 많이 읽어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따라야 돼요.
아멘.
우리에게 날마다 큐티할 수 있는 답을 주시는 거는 우리에게 뭐예요? 주님을 올바로 가르침을 따르라는 거예요.
아멘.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거 듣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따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4장 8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8절 258장을 보겠습니다. 신약에 로마서 14장 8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우리가 죽고자 하면 살겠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목숨을 아끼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의 고넬료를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22절에 보면 고넬료가 나옵니다. 가이사랴에서 로마 백부장이에요. 성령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고 합니다. 이 고넬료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를 믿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부장에게, 로마의 백부장에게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라, 네가. 그래서 종들은 베드로를 보냈는데 베드로도 성령으로 인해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보자기 안에 짐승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보고 뭐라 그러죠? 잡아먹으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10장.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여기 나오죠? 가이사랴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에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을 항상 기도하더니, 기도를 했더니 하루는 제9시쯤에 되어서 환상 중에 봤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고넬료야 고넬료야 하면서 부릅니다. 그랬더니 고넬료가 보고 두려워했어요. 주여, 무슨 일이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네 기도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업하신 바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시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종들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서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이 제6시 되었더라. 어떻게 해요? 고넬료가 기도할 때에 베드로도 어떻게 하죠? 그때에 기도하러 올라갔더니 하나님이 환상 중에 보여주셨어요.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기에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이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는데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그럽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을 수 아니하였사온데 그랬어요. 그랬더니 두 번째 소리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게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러죠. 이런 일이 세 번 있는 후 그 그릇이 하늘로 올리워 가니라 그러죠. 그랬더니 17절에 보니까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니 마침 고넬료에 보낸 사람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서 문을 두들겼어요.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물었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더러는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을 것이다. 일어나 내려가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고넬료 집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넬료 온 친척과 가족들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의심하면 안 됩니다.
아멘.
그래야지만 이 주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현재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현재 감사할 수 있냐? 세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을 영적으로 깨닫고 섬기며 현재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13절에서 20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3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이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14절에 보니까 더러는 세례 요한이요 더러는 엘리야요 어떤 이는 예레미야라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에 보니까 15절에 끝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16절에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합니다.
아멘.
그랬더니 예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18절에 보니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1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주님을 영적으로 깨닫고 섬기며 현재에 감사해야 됩니다. 이제 18절에 보면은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워라 그랬죠. 요한복음 2장 21절에 보면 성전된 자기 육체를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육체예요. 육체. 몸뚱이에요. 몸뚱이. 그 다음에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니라고 써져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하나인데 많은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성전된 자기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말하고 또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말하고, 왜? 죽으심으로 피로 물로 다 뽑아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의 피로 세운 교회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몸통. 그 다음에 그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머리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18절에 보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 안에 있을 때는, 즉 교회 중심으로 생활할 때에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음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나가서만 마귀에게 공격을 받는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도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천국 열쇠를 주리리. 이거는 뭐냐면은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천국 열쇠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뭐예요? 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만 하면 천국의 열쇠를 받는 자요 아브라함의 또 조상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뭐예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풀리리고. 그렇죠? 우리가 땅에서 먼저 풀어야지만, 우리가 누구와 사이가 안 좋고 매여 있으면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도 안 풀려요. 하나님도 절대로. 우리가 땅에서 다 누구를 용서하고 내 마음에 끄리낌이 없을 때 하늘에서 모든 것을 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 33절에 보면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마태복음 16장 25절에서 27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것이 뭐예요? 주님을 영적으로 깨닫고 섬기면 현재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1절을 보겠습니다. 신약의 256장을 보겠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도 부지런하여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우리 2023년도에는 무조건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뛰며 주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니고데모를 보겠습니다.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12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있습니다. 유대의 관원이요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래서 주님을 영적으로 깨닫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향 100근을 가지고 와서 장례를 치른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예요. 니고데모는 백성의 정복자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이자 유대인의 관원이에요. 산헤드린 공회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이고 교사였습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또한 부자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바로 니고데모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예수를 만나고 밤에 몰래 찾아서 예수를 만나고 거듭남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이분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어서 어떻게 거듭납니까? 내가 이렇게 키도 크고 덩치도 있고 이런데 다시 어떻게 엄마 뱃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영적으로 깨닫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러니까 향을 100근을 갖고 와서 장사를 치는 분이 바로 니고데모예요. 우리도 바로 니고데모와 같이 이런 현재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사람이 자신보다 좀 잘 되거나 좀 잘 나가거나 좀 높이 올라가거나 그러면 우리는 현재 감사하지 않아요. 아니, 나는 예수를 이렇게 잘 믿는데, 이 예수를 주일마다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왜 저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도 저렇게 잘 돼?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 육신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런 거지 영적으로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의 인생은 끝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오늘이 얼마나 귀중한 것을 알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내일이라는 건 없어요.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 때에 내일이라는 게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에 우리가 만약에 감사하지 못하고 오늘 밤에 따까닥하고 하나님이 데려갔어요. 그럼 우리에게 내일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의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되어지는 일에 주님을 구하며 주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따르며 주님을 영적으로 깨닫고 섬기며 현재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아시지요? 오늘도 예배 참석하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있을지라도 아버지께서 늘 그들에게 삶을 책임져 주시고 더 주님 앞에 현재 감사할 수 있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